사장님이 <laughs> 전 직원을 굶어 죽지는 않게 할 수 있다고 하셨던 게 아무것도 안 해도 <laughs> 네, 그게 약간 신뢰성을 많이 높여주셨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10년은 먹고 살 수 있다.
이게 아침이라 그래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목소리 크게.
갑자기 목소리 작아졌어. 생각보다 평점이 높아가지고 나랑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많구나. 편집해줘.
읽어봤을 때 좀 좋은 얘기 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좋은 회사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들어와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동의하는 편이다.
이렇게 되게 애매하게 얘기한다 항상?
동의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동의한다.
대체로 동의한다.
대체로 동의한다.
평점이 너무 높아서 놀랐어요. 딱 말씀하셨듯이 평점이 이게 말이 되는 평점인가 하고 놀랐고, 이대로만 진짜 시행되는 회사면 진짜 좀 신의 직장 아닌가 막 이런 느낌으로.
저는 잡플래닛에 들어가 보고 저희 회사 그 평가 점수? 네, 그 정도 점수 받기가 쉽지 않은데 아, 생각보다 내가 되게 좋은 회사를 다니고 있구나.
그거 댓글 보려면 돈 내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확인을 못했어.
연봉 정보 제공하면 볼 수 있어.
아 진짜? 내 연봉을 왜 거기다 제공을 하지?
자를까 때릴까 이걸 지금.
연봉이나 복리후생 같은 보상 체계들은 업계에서 굉장히 좋은 편으로 소문도 나 있고 회사 안에서 근무하면서 느끼기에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느끼고 있습니다.
만족하신다는 거죠?
네.
만족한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입사할 때부터 회사 홈페이지에 게시가 되어 있잖아요. 놀랐던 수준이었던 것 같고, 체력 단련비나 어학수당도 다 톡톡히 빠짐없이 챙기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거짓 나오신 분이
나 만족해.
제가 넣을 수 있는 회사들 중에 제일 높은 편에 속했던 것 같고, 체력 단련비는 입사하고 나서 제일 만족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처음 들었을 때 기분 좋았어요. 드디어 헬스장을 공짜로 다닐 수 있다니.
안 가잖아.
만족하시나요?
그럼요. 제가 만족.
자세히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먹거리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없나? <laughs> 먹거리가 없나?
회사의 미래를 누가 알겠습니까만은 잘 될지 안 될지는 뭐 일정 부분 운에 달린 거고, 일하고 있는 현직자들이나 이제 앞으로 들어오실 분들이 얼마나 노력하냐에 따라서 달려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근데 뷰웍스는 충분히 다방면으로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 거짓말.
채용 업무를 하고 있거든요. 기존에 계셨던 분들이 이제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요구하시는 역량 수준도 높고 별로 회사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어차피 회사 일도 회사에 있는 직원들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능력 있는 사람들이랑 일을 하면 뭐가 걱정이겠어요? 걱정되지 않습니다. 봐봐!
오, 오.
봐봐, 봐봐.
매년 15%에서 20% 이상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이게 사실 되게 높은 수치잖아요. 말도 안 되게 높은 수치라 이런 거 보면 이 정도는 계속 꾸준히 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고장났는데?
사장님이 <laughs> 전 직원을 굶어 죽지는 않게 할 수 있다고 하셨던 게 약간 아무것도 안 해도 <laughs> 네, 그게 약간 신뢰성을 많이 높여주셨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10년은 먹고 살 수 있다.
본인이 사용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항은 맞습니다. 게다가 그거 외에도 전 장기근속휴가라는 제도가 있어서 만 7년에 한 번씩 30일가량의 장기근속휴가도 사용하고 있어서 저도 한번 사용을 했었습니다.
어,
네.
일단 연차는 진짜 자유로운 게 확실한 것 같고 내일도 저 연차거든요. <laughs> 오늘 퇴근하고 집 갈 겁니다. 자율 출퇴근제는 저도 지금 빨리 퇴근하고 싶어가지고 8호제 하고 있거든요. 5시에 퇴근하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으니까 진짜.
이거는 사실이니까.
아!
아, 저 여기 거짓말쟁이들이랑 대화 못하겠습니다.
내가
차 출퇴근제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거 다 사용하고 계시고, 그 연차 사용 좀 자유롭고, 그다음에 그 시차 출퇴근제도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음악을 바꿔야 돼. 조스가 올 것 같아. <laughs> 잠깐만.
뭐예요, 뭐예요? 무슨 일이에요?
연차 막 못 써요?
아, 잘 못 쓰고 있어요. 요즘 좀 바빠서 쓰고
아니,
아, 뭐야.
싶은데 못 써.
<laughs> 뭐야? 아니, 뭐야?
쓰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쓰고 있어요, 계속.
진급 뭐 잘 하셨잖아요. 네.
저요?
네.
저는 진급을 그거는 대놓고 얘기하면 좀 그렇고 저는 <laughs> 만족스럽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laughs> 승진 체계 관련해서는 타 회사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어렵다? 이런 생각은 못 해본 것 같아요. 정말 뭐 제 대학 동기들이나 주변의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뭐 만년 대리, 만년 과장 이런 친구들도 많은데 저희는 특별한 사유가 없는 경우에는 이 각자 교육 점수 쌓고 어학 점수 쌓고 하면 저희 또 그리고 시험 안 보잖아요. 근데 저희가 올해부터 신인사 제도가 시행되니까 그 승격 제도도 바뀌고 이래서 아마 거기에 대해서 걱정이 되셔서 아마 그런 글을 적어주신 게 아닐까. 침착해, <laughs> 침착해. 안 침착해 지금. 뜰 게 없어 지금. 큰일 났어.
존경합니다. <laughs> 저는 자리가 사장님하고 저희 대표이사님하고 자리가 엄청 가깝잖아요. 사실 그렇게 높은 연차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대표이사랑 이렇게 격없이 얘기할 수 있고 최종 의사결정권자랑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존경스럽고.
완전 인사팀 선배 같았어요, 방금.
어? 모범적이었어요?
네.
이거 살려줘요. 이게 거짓이면 말이 안 된다.
있어.
예능을 알아.
그러니까 예능을 안 해.
예능을 안 해. 예능을 안 해.
항상 임직원을 위해 힘써주시는 우리 사장님 참 존경스럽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장난 것 같은데.
네, 저는 실제로 지난주에 사장님이랑 1대1로 같이 점심 식사를 했는데요. 다른 회사 임원분들은 되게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되게 소소한 얘기하고 이런 거 보면 진짜 저희 신입사원 하나하나까지 다 챙겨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거 거짓말 나오면 안 돼. <laughs>
이거는 이제 신빙성을 잃었어요.
이거는
아, 저는 신빙성이 엄청 높은데요.
사실 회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괜찮은 경영진분들을 만났다라는 거예요. 왜 다들 웃죠? <laughs> 굉장히 진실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누가 보면 대본 읽는 줄 알겠어.
아니, 실제로 그런 경험들도 많이 했었고요. 최고 경영진분들의 임직원들을 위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회사가 집보다 더 좋아지면 안 된다는데 <laughs> 그 정도로 예, 뭐 잘 신경 써주고 계신 것 같아요. 예. 거짓말이면 안 되는데.
<laughs> 내가 봤을 때 비한다.
이제
<laughs> 다시 하면 안 될까?
아니.
우선 사람들이 진짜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되게 인격적으로도 그렇고 인성적으로도 그렇고 사람 스트레스가 진짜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신입사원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해주시고 전문성의 측면에서는 팀장님 분이나 저 사수분만 해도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지? 그리고 연구소와 품질 쪽에 또 가보면은 잘 하신다, 그리고 잘 아신다, 되게 디테일한 것까지 하나하나 아시는 게 배울 점이 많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제가 회사에 와서 연구원분들 특히 볼 때 굉장히 전문성이 높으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뿐만 아니라 뭐 각자의 분야에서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다들, 그래서 회사에 와서 아, 우리 회사 사람들은 정말 인생을 열심히 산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회사분들이랑 진짜 친하게 많이 지내가지고 뭐 사모임도 많이 하고 있고 즐겁게 하고 있죠. 좋은 분들 덕분에.
나 하게 잘 모르셔가지고.
전 좋아해가지고 <laughs> 이거 도대체 왜 거짓 나온지 모르겠어.
제가 함께 일하고 있는 동료분들 중에 모난 분들 없고 협업하기에 좋은 분들 많고요. 다른 임직원분들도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많이들 노력하시고 보고 배울 점도 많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족하시는군요.
그럼요.
다행이네요. 네, 만족스러운 답변. <laughs> 회식은 자율에 맡겨져 있어요. 그래서 가고 싶은 사람 가고, 개인 사정이 있거나 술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면 아예 참석하지 않는다고 해도 뭐 누가 뭐라 하지도 않고, 약은 원래 강요하는 분위기도 아니었고 법이 시행됐잖아요. 이제 연장 근무 시간이 12시간 초과하게 되면 컴퓨터가 아예 켜지질 않으니까, 네. 그런 건 잘 지켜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맨날 야근하고 <laughs> 컴퓨터는 어떤 경우에든 살아있고.
회식은 하나도 강압적이지 않고 야근은 많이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야근을 해야 되는 시즌이 있거든요. 그 외에는 가급적이면은 저 야근하는 거 많이 못 보시지 않았어요?
봤어요.
네? <laughs>
할 땐 하고 또 안 할 땐 안 하고 했는데 아 이거 계속 나 10월까지 했는데 계속 거짓이다.
아, 진실!
일단 오늘 거짓말 나오긴 했지만 제가 오늘 말한 모든 것은 다 진실이고요.
저희 회사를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고, 뭐 아쉬운 점들은 또 개선하려고 노력하면서 충분히 그런 자원들도 마련되어 있고.
제가 2012년 입사인데 그때 채 100명 될까 말까 한 회사에서 생각하면 와, 이 정도까지 회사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고는 저도 생각지도 못했고, 해마다 공채분들 면면을 보면 내가 이 회사에 있을 만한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이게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스펙도 높고 다들 좋으신 분들이라, 네, 뭐 우리 회사 미래는 밝다고 생각하고.
먼저 이 질문을 좀 미리 받았잖아요. 그래서 좀 보고 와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옷을 좀 고르고 막 이렇게 머리 조금 이렇게 막 이렇게 만지고 하다 보니까 그 질문 하나도 안 보고 왔어요. 좀 걱정을 했거든요. 할 말이 있을까. 또 제 의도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되게 좋은 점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이 이제 또래 많이 취업을 해서 회사 얘기를 같이 하는데 제가 동기들이랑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회사에서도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걸 보면 친구들이 너무 부러워할까 봐 제가 뭐 다 솔직하게 못 말할 정도로
맞아, 맞아, 맞아.
현직자 목소리로 진짜 진정성 있게 들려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laughs> 영상을 찍게 된 것도 있는데 정말 거짓말하거나 좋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좋은 점이 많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니까 많이 지원하셨으면 좋겠고.
음.
네, 오늘 해주셔서 저희
내년에 입사하시면 제가 이거 드릴게요.
내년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